안녕하세요. 오늘 친구랑 마검 탈출맵을 할 건데 이거 몇 자, 오늘은 마검 탈출맵을 할 거예요. 오늘은 막, 아, 뭐야, 어. 아, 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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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아, 이거 마검 아니야. 자, 일단 마검 탈출맵을 해야죠. 이건 만큼 죽이기가 있습니다. 마검 탈출맵은 죽이면서 하는 거니까요. 자, 게임도 다 사람 죽이면서 하는 게임 아니고, 자, 죽이면서 게임 하는 거죠. 음. 자, 오늘 마검 탈출맵 해보도록 하죠. 같이 멀티를 할 건데, 갱이다, 내 갱이. 던던던던던던. 철갱이. 뭐야, 그거 뭐야?
몰라? 내 지역에 있던데.
네 손에 들고 있었나?
응, 있던데.
자기가 그거 안 했나봐.
안 없앴나봐.
응.
아야.
둔둔둔둔둔둔 둔둔둔둔둔둔 둔둔 둔둔둔둔둔둔둔 농사를 하자. 농사를 농사를 하자 하자.
야,
어,
너 상자에 왜 마감이 없냐?
그 마검 있었잖아.
아니, 이 상자. 여기. 이 상자.
물 안 넣었겠지. 이거는 이게 마검 탈출 맵이냐? 잠깐만 이거. 야, 이거 이거 난이도 이거 몇이야?
뭐가?
난이도 몇이야?
오.
아,
아, 평화로움인데.
둔둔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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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 하는데. 아쉽네요. 이제 지금 아침이야.
<laughs>
니 마검 없지?
여기 있는데.
아, 아 미안해요. 많이 타요.
게다가 올, 올인데, 올. 날카로움 올인데.
헐. 어, 다, 잠깐만 다시 떼어와. 그거 떨어지면.
한 번만 때려.
어?
그, 그걸로.
왜?
나, 잠깐만. 나중에 다시 때려봐라. 강하다. 이제 다시 때려봐봐.
왜?
내 칸에서 이게, 아, 몰라. 저기, 귀찮아.
그들은 다시 오니까.
여기까지만. 아. 시프트가 눌러야 되는데, 여러 번 눌러야 돼서. 아, 점프가 안 돼. 자.
안 돼.
뭐해? 우리는 마크 초보자입니다. 아, 점프가 안 돼. 안녕? 안녕? <laughs>
왜 웃어?
아니야.
빨리 말해, 왜 웃었어?
아, 귀여워서요. <laughs> 헛!
아! 야, 이 녀석아.
여기가
뭐라고 했어? <laughs>
둔둔둔둔둔둔둔 둔둔둔둔둔둔둔 둔둔둔둔둔둔 아. 아. 그래서 점프가 안 되고.
야.
아, 실수로 쓴 건데. 아, 또 실수.
아.
아. 느낌이 죄송합니다. 흐흐흐흐흐.
난 블럭 설치를 담당하고 있다.
헛,
안 돼, 없어. 설마 상자를 잡았다. 아!
헛, 됐다. 짜증나네.
나는 흙을 캐고 오겠다.
자, 하죠. 마음껏 마크에서는 어 원래는 굳이 죽일 게 아닐 건데 마검탈출맵 꼭 많이 죽여요, 사람들이.
힘들다.
방금 어디냐 나는 끝장나는데 다이아 아빠가 나오면 나는 끝장나는데 좀 그리고 점프해서 나와서 죽거나 하면 다, 다행인데 안전이 된 건데. 저기요!
네?
저한테 흙이 있습니다.
네.
잠시만요, 나 흙이 있습니다. 흙을 뽑으면 나는 흙을 다른 데 쓰겠습니다.
네. 알겠어. 음. 빨리 흙 설치해줘.
잠시만요. 어, 금방 갑니다. 금방 갑니다.
난 상자 캐고 있어.
금방 가겠습니다. 센세! 금방 가겠습니다, 센세. 센세! 금방 가겠습니다.
<laughs>
지금 같이 가요, 펜세.
잠깐만, 여기서, 여기서 너무 어려운데.
펜세 같이 가죠, 가요. 가요, 가요. 나 왜 이렇게 멘붕이냐?
너무 못해.
뭐 한다고 했어요? 선생. 선생, 제가 잘못했습니다. 니가 그 바로 제노스인가? 나는 원펀맨이다. 나, 난 죽을 뻔했다, 제노스. 제노스, 내가 왕이란 거 알고 있을 건데, 제노스. 날 지금, 날 지금 공격했어. 지, 진실펀치원을 없애버리겠다. 원펀맨. 잠시만요. 저 들어왔습니다.
왜 세이브가 없어?
센세, 내가 금방 가겠습니다. 센세. 센세, 같이 가요, 센세. 아,
빨리 좀 해줘.
인생은, 인생은 왜 이렇게 공평하지가 않을까?
이상하다.
그리고 세상에 자가 없을까?
있지. 무료 게임.
<laughs> 아니다. 생각해보면, 공짜 게임 하잖아?
응.
그러면 무료 게임은, 어, 뭐지, 광고가 많이 떠서 짜증난다.
응. 응. 아닌데, 유료 게임은 광고 안 뜨는데.
아니, 유료 게임 말고 무료 뜨는 것도 많잖아.
아.
둔둔둔둔둔둔둔둔. 센세, 내가 가겠습니다, 센세. 이건 죽여도, 죽여도 계속 이건 정쟁이랑 마찬가지다. 어, 보면. 원펀맨 재밌다고 많이 들었지만 아직 보지를 못한다. 십오 세 이상이라서. 그러니까 그 소문대로 원펀맨이 한 번에 끝내버리는 엄청난 들었어. 그래서 나는
빨리 블럭 설치해라, 쎄.
내가 센스, 내가 너보고 센스라고 니는 <laughs>
노예. <laughs> 노예 빨리 블럭을 설치하라, 쎄.
실시간이야?
어?
센스가 그 아마 일본 말로 그거고 선생님 말이가. 나도 몰라.
에이, 없네. 니 먹었나 이거? 저 상자.
응?
저 상자에 있는 거 니가 먹었나?
뭘, 나 뭔데?
없다, 상자 안에. 두고 보면 알아.
살았어. 나 봐봐, 나 여기 떨어졌는데 살았어.
음. 센세, 내가 마검을 얻었습니다, 센세. 네, 이건 선생님한테 못 쓰겠습니다, 센세.
왜 됐어? 왜 노예?
이건 열, 열쇠 이거든요. 근데 이거 점프면 이것밖에 없니?
응?
이거, 이거 점프면 이것밖에 없니?
보이는데?
치트 안 쓰고, 쓰고겠다, 넌 고수다. 야, 우리 치트 본 거 다 알고 있다. 진짜, 진짜. 이 글자 다, 안 보여, 또, 안 봐도 치트 쓰는데. <laughs> 그냥 치트 썼단 갱. 두둔. 여기서 끝. 잠시만요. 저 여기서 끝입니다. 지금 찾고 있었는데, 여기가 끝입니다. 여기서 끝. 내, 내가 왜 어쩌 모르겠어, 언제까지. 에? 어? 내가 너 진짜 어쩌 모르겠어. 아우.
<laughs> 음.
아우. 여기서 끝.